요즘 우리 사회의 가장 큰 화두 중 하나는 바로 기후변화입니다. 환경부에서는 현재 수준으로 온실가스가 배출될 경우 전국에서 가장 폭염에 취약한 도시가 대구가 될 거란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대구시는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맨발의 사나이라고 불리는 조승환 씨. 얼음 위 맨발로 오래 서 있기 신기록에 도전해 성공했습니다. 기존 3시간 12분에서 3분 더 늘린 3시간 15분입니다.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알리고 온실가스 등 탄소 배출을 줄이자는 취지입니다.
얼음이 빙하가지 않습니까? 지금 빙하가 그린란드의 빙하가 단 7일 동안에 하루에 85억 톤씩이 내려앉아 버렸습니다. 녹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빙하가 다 소멸이 되고 나면은 지구의 절반이 물에 잠겨버립니다. 그래서 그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서 전 세계 투어를 할 생각입니다.
전 세계 단 3곳, 우리나라의 대구에만 설치되어 있는 기후시계는 7년 275일 11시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현재 수준으로 탄소를 배출할 경우 지구의 평균 기온이 1.5도 오르기까지 남은 시간입니다. 과학자들은 평균 기온이 1.5도 올라가면 기상이변과 물 부족 등의 위험이 커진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환경부가 발표한 한국기후변화 평가 보고서를 보면 현재 수준으로 온실가스가 배출되면 2040년에 전국에서 폭염이 가장 취약한 곳은 대구이고 특히 서구로 밝혀졌다고 나와 있습니다. 대구시는 오는 2030년 1,200만 톤으로 예상되는 탄소 배출량을 30% 줄인 881만 톤으로 줄인다는 계획을 갖고 있었지만 정부 방침에 따라 이를 40% 이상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검토하고 있는 안은 40% 이상 감축해야 된다 하는 게 시민협의체 위원님들의 의견입니다. 이에 발맞춰 우리 2030년도까지 전략을 수립해서 차질 없이 추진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시는 대구 온실가스 배출량의 41%를 차지하는 도로교통 부문부터 줄이기 위해 한 사람이 일주일에 한 번 승용차 대신 버스 타기 그리고 자전거 타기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시민 모두가 참여할 경우 한 해 60만 5천 톤 정도의 탄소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회용품이 아닌 다회용품 사용하기, 인쇄용지 줄이기, 실내 적정온도 유지하기 등의 캠페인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민재입니다.